라인업이 된 인기짱. 엠카가 내 별이다. 지금 왜 울어? 양파 때문에. 엠카가 양파냐? 우지매고 똑바로 봐. 이소희, 엠카 보지 마. 그게 뭔데? 엠카 보지 말라고. 그거 어떻게 하는 건데? M 카안 보는 방법? 난 몰라. M 카 라인업 얼마나 신선한데? 바늘 구멍. 뭐라고? 바늘 구멍 크기 빼고 다. <놀람> M 카나나 <다! 다! 놀람> <놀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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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놀람>